충무김밥에서 가장 중요한 맛의 포인트는 투박하지만 아삭아삭한 무김치. 무는 큼지막하게 막 썰어주시고요. 오징어, 어묵 이 세 가지만 있으면 기막히게 맛있는 충무김밥이 됩니다. 무를 절일 때는 새콤달콤해야 하니 소금, 설탕, 식초 같은 양을 넣어줄게요. 배추김치 양념보다는 더 달게 해주세요. 그래야 충무김밥과 아주 잘 어울려요. 시간쯤 지나 잘 절여졌는지 확인하시고 절인 물은 버려줍니다. 김치 양념을 무에 섞어 뽀독뽀독하게 씻듯이 주물러 주세요. 반나절 뒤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3일 뒤에 충무김밥용 무김치로 먹을 예정입니다. 물에 데친 오징어는 얼음물에 식혀둘게요. 오징어, 어묵을 무칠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엄마가 말씀하시길 충무할매 오징어 양념의 포인트는 간장과 물엿입니다. 잊지 마세요. 남부지방 통영에서 더운 날씨에 상하기 쉬운 김밥을 분리해서 갑오징어와 무만을 버무려서 팔았던 것이 충무김밥의 유래입니다.
Because of the hot weather gimbap in Korea, mostly in the South Ocean area, gimbap started to be rotten. So they separate the rice, squid, and the radish. That's what was called a Chungmu gimbap.
보통 고추장은 넣지 않는데 저는 한 숟가락 넣었어요. 오징어를 투박하게 툭툭 썰어 무치는 게 전 더 맛있더라고요. 어묵도 오징어와 같이 큼지막하게 새끼손가락 크기로 잘라줍니다. 어묵이라 한번 볶아서 무쳐줄게요. 너무 큰가? 다음번엔 조금 얇게 썰어야겠어요.
영상에서는 후추가 빠졌는데요. 후추도 넣어주세요. 참기름 소금장을 만들 때 맛소금은 간이 밥에 빨리 배이니 굵은 소금을 넣으셔야 많이 짜지 않아요. 4등분한 김 위에 소금장을 얹고 밥을 말아줍니다. 이때 다 말고 나서 소금장을 한 번 더 묻혀주세요.